공백에 별의 별 얘기가 다 나와서
아니 근데 진짜 그 보다가 그냥 푹 이지랄하고 집에서.
나는 중간에 일부러 오디오를 안 넣어. <laughs> 왜? 드라마 봐도 뭐가 나와? 광고가 나와.
쉬는 시간에.
<laughs>
맛있게.
근데 광고가 너무 시끄러워요.
학원 망하는 광고 아니에요?
아, 똥 얘기.
<laughs> 막 바지 벗겨버린다.
엉덩이 빙.
자, G 파트고요.
쥐.
G 우리는 음, 오늘부터 통계, 통계를 나갈 거고, 그 다음에 그 통계에 대해서 한 최대한 빨리 끝낼 겁니다.
이쥐.
그래서
쌤, 근데 저 독립시행 언제부터 해요?
너
오늘부터.
Oh my god.
다음 주쯤부터 해볼까요?
아, 다행이다.
귀, 귀찮으니까.
저 다음 주 토요일에 못 와요.
왜?
알아서 하세요. 저는 모르겠어요.
너! 아이 씨발.
응?
아, 알았어요. 무슨 말인지. <laughs>
말을 약해지.
자, 어, 확률 변수부터 이제 좀 시작을 해볼 건데, 오랜만에 개념이기 때문에 좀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합시다. 됐죠? 자, 확률 변수라는 거는 이제 확률을 변수화 시키겠다라는 뜻이에요. 변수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우리가 여기 뒤에 한마디 더 붙일 거야. 표를 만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표. 표라는 거는 예를 들어 동전으로 얘기를 들어볼게요. 동전 네 개가 있어요. 동전 네 개. 동전 네 개가 있으면 앞면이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개 있어? 뭐뭐 있어? 라고 한다면은 한 번도 안 나올 수도 있고, 한 번 나올 수도 있고, 두 번 나올 수도 있고, 세 번, 네 번까지 나올 수 있어요. 그쵸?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내가 앞면이 나오는 횟수를 x라는 변수로 잡아봅시다. 그때 그 x는 영, 일, 이, 삼, 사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 이거야. 그치? 그때마다 확률을 잡을 수 있단 말이야. 확률. 맞아요? 한 번도 안 나올 확률은 뭐야? 이분의 일의 네 제곱인 십육분의 일일 거예요. 그쵸? 한 번 나온다는 거 어떤 동전이 앞면일지 몰라요. 맞아요? 이게 독립시행 관점으로 사 씨 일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십육분의 사가 될 거야. 뭔지는 잘 몰라도. 됐죠? 앞면 중에 아, 어떤 게 또 두 개가 될 거냐? 그죠? 네 개 중에 두 개가 앞면이 될 거냐? 라고 질문하면은 어, 똑같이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사 씨 이 맞나요? 그 다음 독립시행 관점으로 사 씨 삼, 사 씨 사 이런 식으로 표를 만들 수 있다는 거야.
음.
됐죠? 이렇게 박스화되어 있는 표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확률 분포 표라고 얘기를 하고, 됐지? 그때 여기 마지막에는 합이 적혀 있어. 합. 무슨 합이겠어? 당연히 확률의 합. 항상 얼마여야 돼? 일. 이거는 모르면 큰일 나는 거야. 마지막 거는. 그치? 그럼 여기 빈칸이 뚫려 있어도 어, 먼저 하나 찾을 수 있다는 거야. 웬만하면. 됐죠? 확률 분포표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분포표. 됐죠? 근데 그 확률 변수가, 이 확률 변수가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는 거야. 크게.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 첫 번째로는 이산. 그 다음에 하나는 연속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이산은 뭐냐면은 딱딱 끊어진 방금 동전 같은 친구예요. 개수, 횟수 이런 친구로 가는 거. 됐죠? 근데 연속은 뭐야? 우리 연속으로 생각하자면은 맨날 중학교 때도 얘기했던 거 있잖아. 거리, 시간 이런 것들은 보면은 그 소수점 단위까지도 더 내려갈 수 있잖아요.
아.
이어지잖아요. 그쵸? 계속 이어지잖아. 그래서 우리는 그 연속이라고 하고 이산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참고로 지금 G 파트는 이산 확률 변수라고 하는 이름이 그렇게 돼 있어요. 됐죠? 그래서 아, 우리는 이산에 대해서 일단은 얘기를 딱딱 끊어진 친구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구나. 그럼 어떤 문제도 있냐면 사실 이런 문제도 있어. 다음 중 연속 확률 변수에 대한 것은, 이산 확률 변수에 대한 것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하면서 골라내라 라고 하는 문제가 있단 말이야. 그럼 연속은 어떤 이미지야? 이어진 이미지만 찾으면 되는 거야. 시간, 강수량 뭐 이런 거 등등 있잖아요. 그런 것들 그냥 집어내면 되는 거야. 이거 틀려오면 혼나요. 알겠죠? 다른 거 다 맞추고 그거 틀려오면 혼난다 이거야.
다른 거 다 맞출 일은 없으니까 혼날 일 없겠지.
그죠?
제발.
<laughs>
그리고 <clears throat> 이렇게 이산 확률 변수에 대해서 이제 어떤 식이 있을 거란 말이야.
사고가 그만 좀.
어떤 확률에 대해서 이제 식을 만들 수 있다는 거야. 지금 얘처럼 말이야. 맞아요? 얘는 어떻게 만들어진 거예요? 사실은 어, 네 개 중에 몇 개 선택한지 몰라요. 그리고 이분의 일 앞면으로서 알개가 선택됐고 뒷면은 나머지 개수로서 선정이 됐습니다. 근데 어차피 얘가 뭐가 된 거예요? 사실상 그 곱셈 공식에서 이분의 일의 사제곱 이런 식으로 됐을 거라는 거야. 맞나요? 이런 식으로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확률 질량함수라고 얘기합니다. 질량. 그럼 왜 질량이라고 했을까? 얘는 밀도라고 하면 안 돼요. 밀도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라고 하는 범위가 필요해요. 질량 그때 그때 무게를 다는 거야. 그치? 우리가 예를 들어 어머니들께서 이제 막 파 한 단 사러 가거나 막 당근 하나 사러 가거나 이럴 때 무게를 달잖아요. 그쵸? 그때 무게를 다는 거잖아. 그래서 그 질량을 확인한다는 거야. 근데 밀도라는 거는 원래 범위가 있어서 거기서 압축되는 형식이에요, 사실은. 그럼 밀도 함수는 어디서 나오는 거야? 사실은 연속 확률에서 나올 거라는 거야. 그게 말 자체가. 됐죠? 그럼 확률 질량 함수 에프엑스는 뭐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어떤 문제에 대해서는. 그럼 예를 들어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어떤 에프엑스, 확률 질량 함수 에프엑스는 뭐 케이엑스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뒤에 범위를 달아놓는 거야. x는, x는 정수이긴 한데, 정수이긴 한데 일부터 오까지예요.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야. 일부터 오까지. 됐죠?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쉼표로 찍혀 있을 겁니다. 됐나요? 그때 K는 얼마냐? 라고 질문하는 거예요. 참고로 이 확률 질량함수라고 했어요. 확률이야, 결국에는. 그럼 확률이면 일부터 넣어보는 거야. 일 넣어보면 뭐가 돼? K가 되고, 이 넣으면 이 케이, 삼 넣으면 삼 케이, 사 케이, 오 케이까지 이렇게 올 거야. 이 확률의 합이 뭐가 돼야 된다고? 항상 일이 돼야 된다고. 그렇게 니 더했을 때 뭐가 되는 거야? 일이 되도록 하는 K는 얼마냐? 십오분의 일이다. 이렇게 하고 그냥 문제가 끝이 난다는 거야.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여기까지 됐습니까? 혹시?
별 얘기 안 하고 있어 지금 거의. 그냥 아 이런 것들이 있다. 근데 사실 우리가 이제 메인으로 계산해야 되는 이 환류, 여기 있는 내용은 지금 고등학교 내용이야. 그럼 중학교 내용으로 내려가 보자 이거야. 중학교 내용. 됐죠? 중학교 내용에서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야. 어, 예를 들어 볼까요? 음, 어떤 학생이 있는데, 그쵸? 걔가 이제 멀리뛰기 같은 걸 해서 A, B, C, D, E라는 성적을 받아요. 그거 일, 이, 삼, 사, 오라고 할게요. 그냥 귀찮으니까. 그래서 막 받았던 게 순서적으로 이렇게 받았다 가정을 해봅시다. 평균은 얼마인가요? 라고 했을 때 평균 어떻게 구해? 다 더해서 반띵, 아니 그거 하는 거잖아. 오분의 일 하는 거잖아. 그럼 누가 될 수밖에 없어? 사실 삼이 될 수밖에 없어. 그치? 그 평균이 삼이다. 자, 우리 중학교 때, 중삼 때 어떤 것도 배우냐면 편차라는 친구를 배웁니다. 편차. 편차. 됐죠? 편차라는 친구는 누구였냐면 편차는 변량에서 평균을 빼는 거야. 변량에서 평균을 빼는 거야. 변량. 변량이 뭐냐면 지금 일, 이, 삼, 사, 오 같은 거야. 변량이. 됐죠? 평균이 방금 누구였다고? 삼이었다고. 그래서 편차라는 건 어떻게 구하는 거야? 편차라는 건 여기서 빼라는 거야. 삼씩 빼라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줘라. 됐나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뭐 하는 거야? 분산이라는 친구를 구했단 말이야. 분산. 흩어진 정도를 계산하겠다. 그래서 그걸 뭐라고 했냐면 산포도라고 얘기했었습니다. 그래서 흩어진 정도를 어떻게 계산했냐면 여기서 음, 각자의 제곱들, 제곱들, 제곱들에 대해서 뭘로 나눠서? 오로 나눠서 문제를 풀었다. 그치? 또 하나의 방법이 사실 있었습니다. 그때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이라는 공식도 있었다는 거야. 됐죠? 이제 그건 말로 얘기를 하는 거야. 그건 말로. 그때 증명하진 않았어요. 실제적으로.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음, 고등과정으로 봐야 되잖아. 그치? 그래서 우리는 평균을 두 가지 표현 중에 써요. 평균을. 평균을 두 가지 중에 쓰는데 평균은 영어로서 mean이라고 하는 그 의미하다 말고, 그쵸?
수정.
오.
의미하다 말고, 됐죠? 그 말고 평, 그 명사 형태로서는 평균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리고 기대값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기대값. 기대하다가 영어로 expect, 그쵸? 그거를 명사화 시켜가지고 expectation이라고 얘기해가지고 이엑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시 아니에요. 알겠죠?
아, 수학에서 또 영어 울렁증 있는데.
자,
에프엑스.
됐죠? 예, 뭐, 뭐야?
아니요.
나가.
그 다음에 분산 같은 경우는, 분산 같은 경우는 두 가지 표현이 있는데 일단 그거는 표준 편차 때문에 표준 편차라고 있었죠. 그쵸? 분산에 루트 씌운 거예요. 반대로 가시면 안 돼요. 알겠죠?
아, 너무 어려워, 저거.
자, 표준 편차는 시그마라고 표현을 합니다. 시그마.
<laughs>
드디어 나타났어요. <laughs> 아.
수업하는데 이다연이 뒤돌아봐가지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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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이 시그마 얘기하는데.
자, 이런 지방방송 많으면 안 돼요. <laughs> 자, 시그마라고 얘기를 하고, 됐죠? 육이랑 헷갈릴 수 있어요. 제가 적는 육이랑 참고로. 됐죠?
어.
그때마다 그냥 물어보시면 됩니다. 웬만하면 시그마예요. 됐죠?
다, 담임쌤이 그거 얘기했는데.
그 다음에 루트 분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야. 됐죠? 그러다 보니까 분산은 시그마 제곱으로 먼저 표현하는 거야.
시그마. 틀린다. 음.
됐죠? 그리고 분산할 때 V잖아요. 그쵸? 그래서 V 적는 게 아니라 사실은 vari <laughs> 베리에이션의 약자를 씁니다.
문센.
베리에이션의 약자를 써가지고 흩어진 정도요.
베리에이션이 뭐지? 아, 잠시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두 가지 표현을 쓰게 됩니다. 근데 그 평균이란 친구도 여기 생각해보면, 생각해보면 얘 나올 확률이 얼마야? 사실상 오분의 일이야. 왜? 다섯 번 중에 한 번 나왔잖아. 그치? 다섯 번 중에 일은 한 번 나왔다. 다섯 번 중에 이도 한 번 나왔다. 다섯 번 중에 한 번이 삼이 나왔다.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단 말이야. 그럼 누구랑 비슷해? 확률 분포 표를 만든 거랑 똑같단 말이야. 그래서 얘가 조금 용어가 좀 어려운데 시그마 형태도 기억해줬으면 좋겠어요. 됐죠? 시그마 형태 문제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얘가 시그마 엑스아이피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시그마 엑스아이피아이. 이게 무슨 말이냐면 X와 I, P야. 그쵸? 엑스피. 윈도우 원이잖아. 그치? 자, 두 개 곱하라는 뜻이야. 두 개 곱하라는 뜻이야. <laughs> 쟤는 이해했어. 쟤는 방금 내 말 이해했어. 이거 두 개 곱하라는 뜻이야. 근데 곱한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얘랑 얘를 곱한다는 거는 사실상 여기서도 오분의 일과 얘를 곱한 거랑 똑같은 거야. 오분의 일이랑. 그럼 얘 뭐가 되냐면 사실상 오로 나눴다 했잖아. 오분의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오 했다 했잖아. 그치? 그럼 생각해보면 이게 오분의 일이고 오분의 이잖아. 이런 식으로 간 게 확률은 얘 아까 얼마라고 했어? 오분의 일이라 했거든. 두 개 계속 곱해서 가는 거야. 그래서 엑스아이피아이인데 만약에 기억이 잘 안 나면 어떻게 하면 돼? 이렇게 하면 돼. 표가 있다? 그러면은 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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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버리면 끝난다는 거야. 더한다. 마지막 시그마잖아. 그치?
음.
그래서 더한다는 뜻이야.
어,
이해됐어요? 근데 얘는 원래 어떻게 구해? 방금 여기서 분산 구하는 방법이 있었잖아요. 맞아요? 분, 분산 어떻게 구했어요? 시그마 또 더하는 거였어. 마지막은. 그치? 어떻게 더한 거냐면은 엑스아이 마이너스 엠의 제곱 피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지금 x 빼기 m 적었잖아요. 이게 뭐냐면 사실 편차예요. 편차. 편차 제곱의 합을 평균으로 아니, 나눈 거잖아요, 지금. 그쵸? 뭐로 나눈 거잖아요, 개수로서. 그게 피아이가 된 거야. 그럼 얘는 이렇게 보면 너무 어렵단 말이야, 사실상. 그래서 이거 말고 이제 어떻게 보냐면, 됐죠? 이 분산의 방법은 보통 이렇게 적습니다.
제곱의 평균, 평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곱의 평균이란 뜻이에요.
오.
됐죠? 제곱의 평균은 무슨 말이야? <clears throat> 어떻게 구하라는 거야? 제곱해서 곱하란 뜻이야. 즉 시그마로 나타내면 이렇게 나타내는 거야. 시그마 xi 제곱 pi 이런 뜻이야. 빼기 시그마 xi pi를 그냥 제곱해달라 이렇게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야. 시그마를 사용해서 말이야. 일부러. 그리고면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면 당연히 이것도 물어봐야 돼. 피아이는 얼마예요? P는 뭐야 항상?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건 확률이야. 그치? 얘는 얼마일까? 무슨 뜻?
일.
어, 무조건 일이야. 확률의 합이니까. 확률의 합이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야. 그리고 우리가 메인적으로 다루는 거는 저 표가 메인이야. 근데 표가 있으면 쉬워. 표가 있으면 쉬워. 근데 표가 없는 경우가 있어. 그때는 우리가 만들어야 돼. 그러면 서술형에서도 그런 걸 내겠지, 오히려. 더 좋아하겠지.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다라는 거야. 일단 페이지 어, 백팔십육 쪽 오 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아직 절반밖에 얘기 안 했어요. 됐죠?
토할 것 같아.
자, 표가 나와 있습니다. 자, 엑스피라고 되어 있고 마이너스 일, 영, 일, 그 다음에 A, 이분의 일, A, 그 다음에 이분의 삼, A 합쳐서 일이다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야. 그럼 A 값 구할 수 있어 없어? 이거는 구할 수 있는 거야. 맞아요? 뭐 하면 된다고?
오.
더해서 뭐 돼야 되는 거? 일 돼야 되는 거. 맞나요? 그럼 이 에이, 삼 에이가 될 거란 말이야. 그치? 그럼 A는 얼마가 돼야 돼? 삼분의 일. 이런 식으로 천천히 찾아주면 돼. 첫 번째로. 그래갖고 갑자기 뭐 구해달래? 이엑스. 맞아요? 이엑스. 평균 구해달래요. 평균. 평균 어떻게 구한다고? 이렇게 구한다고. 곱해 마이너스 A. 일단 적어. 나중에 대입하자 이거야. 곱해 영이야. 어차피 안 적어도 돼. 곱해 어 이분의 삼 에이야. 됐어요? 그럼 일단 얼마야?
이분의
이분의 일 에이고. 맞아요? 그 A 자리에 대입해서 육분의 일입니다 하고 문제가 끝이 나는 거야. 됐죠?
네.
그럼 분산도 한번 연습해 봅시다. 분산도. 분산도 한번 연습해 봅시다. 됐죠? 분산 어떻게 구한다 했어? 제곱해서 곱하고. 그럼 A야. 됐죠? 제곱해서 곱하면 어차피 영이니까 의미 없어. 제곱해서 곱하면 이분의 삼 에이에서 누구 빼라고 했어? 누구 빼라고 했어? 평균 제곱 꼭 빼야 돼.
음.
평균 제곱. 방금 구했던 평균의 제곱을 육분의 일의 제곱을 빼주는 거야. 이런 식으로 분산을 구한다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래서 헷갈리면 안 돼. 이거 꼭 빼줘야 되는 거야. 애들이 보통 요 앞까지만 하거든요. 여러분도 꼭 뒤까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그런 문제들이 뒤에 쭉 많은 거야. 쭉 많은 거야. 그리고 십사 번 문제를 잠깐 보도록 합시다. 같은 유형이긴 하지만 이제 여러분이 말 해석이 어려운 십사 번 같은 거.
음, 요것만 보고.
그 분산이 음수가 나오면 안 되죠?
분산은 음수 나올 수 없습니다. 음, 나와도 큰일 나요. 그러면 루트 마이너스가 나온다는 뜻이에요.
어.
음, 그래서 그 나오면은 조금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십사 번 문제. 많은 학교들에서 좀 응용이 됐던 문제예요. 많은 학교에서 응용이 됐던 문제예요. 자, 일부터 오까지 자연수가 있다고 하는데 P, Y는 K가 이분의 일, P, X는 K 플러스 십분의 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됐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K가 들어가 있잖아. 그치? 일일 때 확률이란 뜻이야. 만약 일 넣으면 일일 때 확률, Y가 일일 때 이런 거야. 됐죠? 즉 무슨 말이야? 나 지금 일, 이, 삼, 사, 오 뭔지 몰라. X에 대해서. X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 됐죠? 그럼 이렇게 한번 표를 만들어 보자는 거야. 일단 모르니까. 내가 X에 대해서 확률을 얘기해 볼게요. 됐죠? 그럼 일, 이, 삼, 사, 오가 있어요. 됐죠? 근데 나 확률 알아 몰라? 몰라. 각자 확률 몰라. 그쵸? 그거 모르니까 잠깐 A, B, C, D, E라고 잠깐 얘기를 합시다. 확률의 합은 당연히 얼마 돼야 되니까 일이 돼야 된다. 뭐 이 정도만 얘기합시다. 이거야. 그래서 그거 갑자기 이 x가 얼마나 나와 있어 문제에서. 문제에서 이 x가 사래. X에 대한 평균이란 뜻이야. X에 대한 평균. 됐죠? 그럼 이대로 어? 계산해달라는 거네. 맞아요? 모르니까 계산해달라는 거네. A 더하기 이비 더하기 삼씨 더하기 사디 더하기 오이가 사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달라. 지금 이 얘기를 잠깐 던진 거야. 됐지? 그래놓고 갑자기 구해달라면 누구 구해달래? Y에 대해서 구해달래. 나 Y 모르는데. 이거야. 일단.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면 Y에 대한 확률 분포표도 만들어 보자는 거야. 됐죠? 그럼 일이면 어떻게 될까? 이거야. 일이면 내가 여기 일 넣었다는 거야. 맞아요? 그럼 X에도 뭐 넣는 거야? X자리에도 일을 넣었다는 뜻이야. 맞아? 그러면 이분의 일 A가 되는 거야. 이분의 일 A 더하기 십분의 일 이런 형태로 적힌다는 뜻이야. 이게 X가 일일 때의 확률 곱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십분의 일이 Y의 확률입니다. 그치 체리야? <laughs> 자, 그럼 이 넣으면 뭐가 된다는 거야? 이분의 일 B 더하기 십분의 일 이런 식으로 쭉 적힐 거라는 거야. 식이 바뀌어서 적힌다는 거야. 삼이면 당연히 뭐가 되고 이분의 일 C 더하기 십분의 일, 사면 이분의 일 D 더하기 십분의 일, 오는 그냥 바로바로 적을게요. 됐죠? 그 상태에서 뭘 구해달라는 거야? E, Y를 구해달래. Y. Y에 대한 평균을 구해달래. 그럼 또 어떻게 구해? 얘도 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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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면 된단 말이야. 그럼 곱하면 어떻게 돼? 이분의 일 A 더하기 십분의 일, 이분의 이비라고 할게 그냥. 십분의 이, 이분의 삼씨 더하기 십분의 삼, 이분의 사 디 더하기 십분의 사, 이분의 오 이 더하기 십분의 오 이런 식으로 적힐 거라는 거야. 그럼 쌤 이거 언제 다 계산해요? 이거야 질문이 항상. 근데 자세히 보면 얘들 전부 다 이분의 일 가지고 있는 거 아세요?
아, 똑같네.
이분의 일로 묶어내면 뭐가 돼? 그냥 A 더하기 이비 더하기 삼씨 더하기 사디 더하기 오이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가. 그리고 십분의 일, 이, 삼, 사, 오 계산하면 십분의 십오가 될 거란 말이야. 근데 얘가 방금 누구였어?
오,
위에서 사라고 얘기를 했잖아. 말만 어렵게 해놨지 사실상은 되게 쉽게 풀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야. 됐죠? 그래서 얘는 이분의 칠이 정답이 되고 거기에서 이제 곱해달라. 팔 에이니까 정답은 이십팔 뭐 이런 식으로 구해달라는 문제였던 거야.
웃겨.
그치? 말은 되게 어렵게 만들 수 있어, 여기 파트가. 됐죠? 표가 없을 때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풀어야 된다는 거야. 근데 여러분의 시험에서는 어떤 문제가 더 많을 거야? 수학적 확률로서 구하라는 문제가 더 많을 겁니다. 수학적 확률로서 구하라. 직접 구해라. 표를 만들어라. 몇 시 몇 분에 몇 시 몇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 달라 라는 문제가 더 많을 거예요. 알겠죠? 자, 이십사 번으로 가봅시다.
말이 진짜 어렵다.
한국어 아닌 것 같아.
패턴만 기억해주세요. 표 나왔을 때는.
다른 테스트 같아. 확률 분포표.
네, 분포표. 자,
음,
일단은 B, B를 못 구하면 바보가 될 것 같아요.
B A B O
그쵸? 이거 얼마 돼야 돼? 아, 딱 봐도 이분의 일이야.
이분의 일.
먼저 구해놓고 생각해. 됐죠? 그래놓고 뭐라고 얘기했어? 어, expectation. 어, 확, 에, 평균이 지금 사래. 그럼 어떻게 한다고? 이 사는 어떻게 구할 수 있다고? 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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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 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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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 곱하면 일, 곱하면 일, 곱하면 사분의 A. 맞아? 그럼 A는 얼마가 돼야 돼? 당연히 팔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까지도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야. 됐나요? 그래서 갑자기 마지막에 뭐 구해달래? 마지막에 분산 구해달래. 분산. 맞아요? 분산 어떻게 구한다고? 제곱해서 곱하고 제곱해서 곱하고 제곱해서 곱하고 먼저 하라고. 됐죠? <coughs> 사 곱하기 이분의 일, 십, 십육 곱하기 사분의 일, 육십사 곱하기 사분의 일에서 꼭 누구 빼라고? 꼭, 꼭 평균의 제곱을 꼭 빼달라고. 평균의 제곱. 됐어? 그래서 이가 되고 사가 되고 십육 되고 십육 빼기 십육은 없어지고 그럼 정답은 육이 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달라는 거야. 됐죠? 까먹으면 안 돼요. 마지막 평균 제곱 꼭 빼야 됩니다. 됐죠? 꼭 빼야 되고 거기 뒷부분에 나오는 빈칸은
오.
아, 세 줄에서 못 읽는데.
너무 긴데?
너무 긴데.
이거는 잠깐 스킵합시다. 자, 일단 삼십 번까지 풀어보세요.